안녕하세요. 영화 로키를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로키라는 영화가 우리나라에 처음 상영이 되었고, 당시 권투를 좋아하던 이 고띵은 이 영화에 빠져들었고 지금까지도 영화의 후유증을 심하게 앓고 있답니다. 영화의 필라델피아의 어둑어둑한 배경과 로키가 입었던 검은색 잠바와 모자 패션은 광기처럼 저에게 다가왔고요. 실제로도 조지 포먼, 무하마드 알리, 조 프레이저, 로베르토 듀란, 토미 헌즈, 슈거레이 레너드와 같은 복서들이 우리나라 남성 팬들에게 사랑을 듬뿍 받았던 시기였으니 로키 영화는 영화의 테마곡과 함께 큰 인기를 얻었었습니다. 감수성이 예민하던 학창시절에 저는 실베스타 스탈론의 로키 발보아와 올리비아 핫세의 줄리엣의 텅 빈 가슴을 채울 수 있어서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감성적으로나 학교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이들은 저에게 등대불과 같은 존재들이었습니다. 그 로키 영화의 성공으로 로키 시리즈가 여러 편 만들어졌고 실베스타 스탈론은 다른 영화에도 많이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로키 영화의 감동이 희석될까봐 실베스타 스탈론의 영화는 로키2를 제외하고는 철저하게 외면하여 보지도 않았습니다. 누구에게나 자신만이 간직하고 싶은 순간과 기억이 있기 마련인데 저는 그중 하나가 로키가 아침에 날계란 몇 개를 깨어 무릎이 나오는 허름한 회색 운동복을 입고 안개자욱한 새벽거리를 달리는 장면이었는데 그 정점은 필라델피아 미술관 앞에서 두 손을 뻗어서 만세 포즈를 취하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자마자 레코드 가게에 가서 영화음악 OST 테이프를 샀는데 이 테이프에는 다른 영화 OST들도 잔뜩 들어있었는데 여기서 로키 테마만 계속 반복해서 듣다가 되감고 플레이하기가 불편해서 더블 데크, 당시에는 녹음 재생하고 녹음할 수 있는 더블 데크 녹음기가 유행했었는데 여기에 테이프 하나 전체를 로키 테마만 녹음하여 들었었습니다.
그때는 그 음악보다 더 좋은 음악이 없었고요. 지금까지도 당시 친구들 몇 명만이 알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권투체육관을 대략 8개월 정도 다녔다는 것입니다. 집 앞마당에는 군용 더블백에 모래와 톱밥을 섞어 놓은 샌드백을 매달아 놓고 아침 저녁으로 로키의 빙의에서 샌드백을 두드리며 땀도 흘렸었고요. 학교 체육대회 때는 단축 마라톤에 출전하면서 로키 테마 음악을 아침 훈련에 조력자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시험 기간에도 로키가 훈련하는 장면에 그 마인드를 제 몸에 장착하고 시험 공부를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당시에는 휴대용 카세트 플레이어가 없었기 때문에 로키 테마 음악을 달리거나 공부를 하면서 듣는 것이 아니었고, 그냥 로키 테마 음악을 듣고 머릿속에 기억하고 입으로 웅얼웅얼 거리면서 달리거나 공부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그 뒤로 얼마 지나서 소니 워크맨이라는 휴대용 카세트 플레이어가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도 워크맨이 아니고 삼성의 마이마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걸 사서 로키 음악을 꾸준히 그 뒤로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시절이 있었고 이제는 세월이 많이 지나서 오늘은 로키의 티셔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아직도 로키 마인드를 장착하고 있는 제가 우습게 생각되기도 하네요. 다음에 또 다른 어떤 테마를 가지고 티셔츠를 또 만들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You're gonna kill him.
마지막으로 로키에서 기억되는 영화의 최고의 장면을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